컴퓨터 시스템의 구성. 저번 시간에 우리는 컴퓨팅 시스템이 기계 장치인 하드웨어와 그 장치를 작동하게 하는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다고 배웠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소프트웨어에 대해 배워보도록 할게요. 소프트웨어는 하드웨어의 작동을 지시하고 운영하는 프로그램들을 통해 컴퓨팅 시스템이 바르게 작동하도록 하는 것으로 하드웨어 장치를 이용하여 원하는 형태의 정보를 만들어내도록 하는 명령어들의 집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러한 소프트웨어는 크게 시스템 소프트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로 나눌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소프트웨어의 세부 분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시스템 소프트웨어는 사용자가 하드웨어와 응용 소프트웨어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예요. 시스템 소프트웨어에는 운영체제, 언어 번역 프로그램, 유틸리티 프로그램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운영체제는 사용자가 컴퓨팅 시스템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올바르게 작동할 수 있도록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효율적으로 운영 관리해요. 개인용 컴퓨터에서는 윈도우, 리눅스, 맥 OS, 유닉스 등이 대표적이며 모바일 기기에서는 안드로이드와 iOS가 있어요. 언어 번역 프로그램은 사용자가 작성한 프로그램을 컴퓨팅 시스템이 이해할 수 있는 기계어로 변환하는 프로그램으로 어셈블러, 컴파일러, 인터프리터 등이 있어요. 유틸리티 프로그램은 컴퓨팅 시스템의 성능을 유지 및 개선하기 위해 만든 프로그램으로 사용자가 컴퓨팅 시스템을 사용하면서 처리하게 되는 여러 가지 작업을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대표적으로 하드디스크 안에 여기저기 나뉘어진 파일들을 모아주는 디스크 조각 모음과 모니터 화면을 보호하는 화면 보호기 등이 있어요. 이제까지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응용 소프트웨어를 알아볼게요. 응용 소프트웨어는 사용자가 특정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든 소프트웨어로 사무용 소프트웨어, 통신용 소프트웨어, 멀티미디어용 소프트웨어 세 가지가 있어요. 사무용 소프트웨어는 주로 일반 사무 업무에 이용하는 소프트웨어로 워드 프로세서, 스프레드시트, 프레젠테이션 프로그램, 데이터베이스 등이 있어요. 통신용 소프트웨어는 컴퓨팅 시스템끼리 자료나 정보 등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는 소프트웨어로 메신저, 웹 브라우저, 이메일 관리 프로그램 등이 있어요. 멀티미디어용 소프트웨어는 사진, 그림, 동영상 등을 제작하고 편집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로 그래픽 편집 프로그램, 소리 편집 프로그램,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등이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소프트웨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하드웨어를 작동시키고 관리하려면 소프트웨어가 반드시 필요해요. 따라서 우리는 하드웨어뿐 아니라 소프트웨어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요.